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채널에 찾아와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지금부터 함께 이야기 나누고자 하는 주제는 중년 여성분들의 심리를 조금 더 깊이 이해하면서도 서로의 애정 표현 방식을 어떻게 하면 더 따뜻하게 만들 수 있는지에 관한 것입니다. 사실 사람의 마음이라는 것은 참으로 묘하고도 복잡합니다. 연인 혹은 부부 사이에서 어떤 호칭을 쓰느냐는 단순히 이름을 부르는 방식에 그치지 않습니다. 호칭은 상호 간의 존중과 애정 그리고 믿음을 구체적으로 보여주는 하나의 소통 도구가 됩니다. 특히 여성분들께서는 상대방이 자신에게 어떤 말투로 어떤 별명으로 또는 어떤 공식적인 호칭으로 불러주느냐에 따라 미묘하게 달라지는 감정을 느끼게 마련입니다. 어쩌면 어떤 분들은 그냥 편한 대로 부르면 되지 꼭 그렇게까지 생각해야 하나 하고 의아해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네 정서 속에서 말을 통해서 전해지는 미묘한 감정선은 결코 무시할 수 없을 만큼 중요합니다. 어떤 따스함과 배려가 담겨 있느냐, 혹은 반대로 상대방의 존중과 인정을 느낄 수 없느냐가 서로 간에 쌓이는 감정의 크기를 크게 바꿉니다. 이 글을 통해 그러한 호칭의 중요성 그리고 어떤 특별한 상황에서 어떻게 호칭을 변조하는 것이 좋은지 조금 더 깊게 살펴보려 합니다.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누군가를 부르는 호칭이라는 것은 단지 상대의 이름을 대체하는 수단이 아니라 그 사람을 내가 어떤 존재로 인식하는지 표현하는 방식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를 들어 연인관계라면 우리는 단순히 야라고 부르는 대신에 자기야, 여보, 내 사람, 마음의 동반자와 같은 다양한 언어를 동원하여 상대방을 부를 수 있습니다. 때로는 유머러스하게, 때로는 진지하고 단정하게, 때로는 깜찍하고 귀엽게, 그리고 상황에 따라 그 색깔도 달라집니다. 중년의 나이에 접어들면 많은 것이 달라집니다. 연애 초기에 뜨겁던 감정의 온도도 조금은 차분해지고 서로가 서로를 잘 알게 되면서 생기는 편안함이 찾아오지요. 그러나 바로 이 시점에서 우리는 일상적인 권태에 빠지지 않고 새로운 설렘과 배려를 계속해서 유지하려는 노력을 게을리해서는 안 됩니다. 그 작고 미묘한 차원이 바로 호칭에서부터 시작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호칭을 통해 나타나는 다정함과 존중 그리고 끊임없이 새롭게 느껴지는 감정의 자극이 두 사람의 관계를 더 깊고 단단하게 만들어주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아내분을 소개할 때 제 집사람입니다 라고 말하는 대신 제 아내이자 인생의 동반자입니다 라고 정중하게 표현한다면 듣는 이는 물론이고 그 말을 듣는 당사자 또한 스스로 더 소중해지는 느낌을 갖게 됩니다. 일견 간단해 보이지만 이런 차이는 관계의 온기를 유지하는 핵심 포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편 우리가 서로를 어떻게 부르느냐는 단지 감정적인 부분뿐만 아니라 때로는 실용적인 면에서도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모임자리에서 우리 아내, 우리 큰 버스라고 소개하는 것은 분위기를 유쾌하게 만들 수도 있고 동시에 아내분께 내가 이 사람을 존중하고 있구나라는 느낌을 심어줄 수도 있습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호칭에 대한 고민이 절대 사소하지 않다는 점입니다.
이미 서로가 익숙하고 별다른 말로 치장하거나 예쁘게 불러주지 않아도 우리 사이엔 변함이 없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때로는 아주 사소한 변화에서부터 새로운 즐거움이 싹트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글을 통해 나이가 들어도 여전히 달달함을 느끼게 해줄 수 있는 몇 가지 방법을 고민해보고 그 중에서도 호칭에 관한 이야기를 좀 더 풍부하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나의 아내 혹은 나의 연인에게 깊은 존중과 애정을 담아 불러주는 일이 아닐까 싶습니다. 예를 들어 아이들 앞에서 우리 엄마가 오늘 요리를 정말 맛있게 해줬다라고 말하기보다 우리 집의 최고의 셰프이신 우리 어머니 혹은 아내 덕분에 정말 맛있는 식사를 했다라고 표현을 바꿔본다면 어떨까요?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한 번 더 웃음 지을 수 있고 또 아내분 스스로도 아, 내가 존중받고 있구나 하는 안도와 기쁨을 느낄 것입니다. 또 일상 속에서 서로가 힘을 주고받는 관계임을 호칭을 통해 드러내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예컨대 남편이 아내를 가리켜 나의 리더라고 말하는 순간 그 자리에 있던 사람들은 신선한 호칭으로 인해 깜짝 놀랄 수도 있지만 곧이어 이 부부는 서로 존중하나 보구나라는 생각을 품게 됩니다. 아내분께서는 농담 섞인 이 호칭에 기분 좋게 웃으면서도 그래도 나를 굉장히 대단하게 생각해주는구나. 나의 결정을 존중해주는구나 라고 느끼실 수 있겠지요. 이처럼 호칭은 단순한 언어의 대체물이 아니라 애정과 존중을 시각적으로 그리고 청각적으로 표현하는 수단입니다. 우리는 소소한 일상에서도 때로는 화려한 이벤트를 준비한 상황에서도 말 한마디로 상대를 감동시킬 수 있고 마음속에 잔잔한 감동의 파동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게다가 이것은 돈이 들지 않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굳이 어마어마하게 거창한 선물이 없어도 소박한 호칭, 변화만으로도 관계의 변화를 불어넣을 수 있다는 것은 참으로 큰 장점이라고 생각됩니다. 혹시 지금 이 글을 보고 계신 중년 남성분들이 계시다면 조심스럽게 제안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집에 돌아가셔서 혹은 주말에 편안한 시간을 보내실 때 조금 특별한 호칭으로 아내분을 불러보시는 건 어떨까요? 보통은 씨 혹은 여보 정도로 끝났다면 조금은 색다른 표현을 준비해 보시는 겁니다. 내 인생의 멘토님 혹은 우리 집의 모든 것을 이끄는 리더님처럼 조금 우스꽝스럽고도 귀여운 호칭을 한번 불러보세요. 처음에는 어색할 수도 있고 아내분께서 갑자기 왜 이래? 라고 하실지도 모르지만 저는 분명히 미소 짓는 얼굴을 보게 될 거라 확신합니다. 물론 이러한 변화는 한두 번에 끝나서는 안 됩니다. 일회성 이벤트로만 그치면 나 그냥 이벤트성으로 한번 해줬구나 정도로 여겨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호칭에서 나오는 애정 표현을 꾸준히 유지한다면 어느 순간 서로가 웃음을 교환하며 자연스럽게 자리 잡는 모습을 확인하게 될 것입니다. 사실 이런 과정들이 곧 중년 이후의 결혼생활, 중년 이후의 제도약기에 필요한 작은 활력소가 됩니다.
우리는 모두 나이가 들수록 익숙함에 안주하기 쉽지만 그 익숙함에서 벗어나 다시 한번 애정을 불어넣는 시도가 중요하니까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상대방이 힘들어하고 고민이 깊어질 때는 그 이름을 더욱 진중하고 정중하게 불러줄 필요가 있습니다. 예컨대 평소에 자기야, 여보 등의 달콤한 호칭을 쓰던 부부일지라도 아내가 심적으로 지치고 있는 순간에는 진지하게 님 지금 많이 힘드신 것 같아요. 제가 곁에서 힘이 되어드릴게요 라고 건네는 것이 더 큰 위로가 될 때가 있습니다. 전에는 다정하고 가벼운 호칭이 좋았지만 지금은 상황이 상황이니만큼 신중함과 진심 어린 지지가 느껴지는 호칭이 필요한 것이지요. 이런 맥락에서 우리는 호칭이라는 언어적 도구가 서로 간의 애정과 배려 그리고 상황적 필요를 얼마나 섬세하게 담아낼 수 있는지를 다시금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그 호칭의 변화는 지금 내가 당신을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 이런 모습으로 존중하고 있다는 표시가 되기도 합니다. 어쩌면 이것이야말로 한 사람이 다른 한 사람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듭니다. 물론 모든 분들이 다 같은 호칭을 좋아하시는 것은 아닙니다. 어떤 분들은 지나친 애칭이나 별명을 오히려 부담스러워 하실 수도 있고 반대로 어떤 분들은 더 과감한 표현을 좋아하기도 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서로가 무엇을 원하고 어떤 표현 방식을 편안하게 생각하는지를 꾸준히 대화하고 조정해야 합니다. 이것이 진정으로 성숙한 인간관계의 모습이겠지요. 하지만 젖바를 때는 일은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용기 내어 새로운 호칭을 건네보는 건 그것이 훌륭한 시작점이 될 수 있다고 믿습니다. 예컨대 특별한 기념일이나 생일을 맞이했을 때 혹은 둘만의 추억을 떠올리게 하는 날. 그럴 때 평소와는 다른 조금 더 낭만적인 호칭으로 불러보는 시도를 해보세요. 예를 들어 오늘은 당신이 저한테는 진정한 여신 같은 분이네요 라고 살짝 들뜬 목소리로 이야기할 수도 있겠습니다. 아마 처음 들으면 깜짝 놀라서 웃음을 터뜨리실 수도 있고 내가 여신이라니 나도 이제 나이 들어서 그런 말이 어울리지 않을 텐데 라고 쑥스러워하실지 모릅니다. 그러나 안심하세요. 웃음 뒤에는 분명히 마음 깊은 곳에서 솟아나는 기쁨이 함께 할 것입니다. 칭찬과 존중 그리고 애정 어린 시선은 어느 나이대에서나 환영받는 법입니다. 소위 말하는 중년 부부라고 해서 더 이상 설렘이 없을 거라고 단정짓는 것은 큰 오해입니다. 물론 신혼 때와 같은 뜨거운 감정은 아닐지 몰라도 오히려 오랜 시간 함께 지내오며 쌓아온 유대감과 편안함 속에서 피어나는 감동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리고 그 감동을 조금 더 자주 더 선명하게 끄집어낼 수 있는 요소 중 하나가 바로 호칭이라는 사실을 거듭 강조하고 싶습니다. 작은 단어 하나가 상대방의 마음을 흔들고 우리가 잊고 지냈던 낭만을 다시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저는 이 글을 읽고 계신 분들께서 이미 여러 해를 함께 하셨든 혹은 아직 중년 초입이시든 간에 앞으로의 세월을 좀 더 빛나게 만들어줄 수 있는 호칭을 한 번쯤 고민해 보시길 권합니다.
내가 과연 이런 말을 써도 될까라는 망설임이 생길 수도 있겠지만 때로는 그 약간의 용기가 서로 간의 관계를 크게 변화시킨다는 사실을 기억해주세요. 누군가와 친밀감을 쌓는 데 있어 말만큼 강력한 도구도 없으니까요. 잔잔하지만 확실히 전해지는 따뜻함과 애정, 그것이 바로 우리가 서로에게 줄 수 있는 가장 값진 선물 중 하나입니다. 결국 호칭은 단지 말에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마음이 담긴 표현입니다. 서로가 대등한 존재임을 확인해주는 우리 집 리더님 책임감과 믿음을 담은 내 인생의 동반자님, 공식적인 자리에서 자랑스럽게 소개하는 저희 집의 빛과 소금이신 배우자님, 그리고 때로는 위로와 공감이 필요한 순간에 나지막이 건네는 진지한 이름 호칭까지, 이 모든 것이 모여 우리가 누리고 싶은 따뜻한 관계를 만들어 나갑니다. 끝으로 저희 문목요약 채널에서 가장 강조하고 싶은 것은 중년의 삶도 충분히 낭만적이고 아름다울 수 있다는 점입니다. 청춘 시절의 설렘에만 집착할 필요도 없으며 나이를 먹었다고 해서 설레는 감정을 전혀 느끼지 못하는 것도 절대 아닙니다. 우리는 아직 서로에게 많은 것을 해줄 수 있고 또 많은 것을 배워갈 수 있는 존재들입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호칭의 미학이 한 몫을 톡톡히 해낼 거라고 믿습니다. 오늘도 긴 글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혹시 제 이야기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두 분 사이의 애정이 날로 깊어지고 서로에 대한 존중이 변함없이 지속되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여러분의 사연이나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이나 메시지로 남겨주시면 가능한 한 성심껏 고민해보고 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나날 보내시기를 기원합니다. 문목유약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사실 호칭이라는 것은 인간관계의 아주 근본적인 부분으로 그 사람이 내게 얼마나 특별하고 유일한 존재인지 알게 해주는 일종의 언어적 표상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예를 들어 어떤 분들은 평소에 배우자를 여보라고만 부르다가 가끔은 내 인생 최고의 파트너님이라고 부르는 순간을 만들어보면 어떨까요? 애교 섞인 말투가 부담스러우시다면 조금 더 차분한 톤으로 당신은 제가 세상을 살아가는 데 힘이 되어주시는 분이에요 라고 표현하는 것도 매우 좋습니다. 그러면 상대방은 아이 사람이 나를 이렇게 생각하고 있구나, 나를 존중해주고 소중하게 여기는구나 하는 감동을 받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호칭을 바꾸거나 기존에 없던 표현으로 상대의 가치를 인정해주는 것은 때로는 수십 마디의 설명보다 더 큰 힘을 지닙니다. 우리가 일상적으로 사용하는 말에는 놀라울 정도로 큰 의미가 녹아들 수 있으니까요. 또한 사람은 누구나 다른 이에게 지도받고 있다는 느낌보다는 존중받고 있다는 느낌에서 더 깊은 유대감을 느끼게 됩니다.
예를 들어 어떤 부부가 자주 다투는 이유 중 하나는 상대방을 함부로 대하거나 하찮게 여기는 듯한 말투와 태도 때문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호칭을 조금 더 긍정적이고 사려 깊게 바꿔본다면 어떨까요? 예컨대 내 사람이라는 말 한마디가 줄 수 있는 든든함은 단순한 호칭 이상의 효과를 냅니다. 이분은 내 곁에서 함께 걸어가고 내가 의지할 수 있으며 또 내가 서포트해줘야 할 존재다라는 의미가 함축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여성분들께서는 또 어떤 호칭에 대해 설레고 어떤 표현에서 특별함을 느끼실까요? 많은 심리학자들은 이름을 부를 때조차 상대방을 귀하게 대하는 태도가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예를 들어 아내의 이름을 부르되 존칭을 붙이거나 님자를 붙여서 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옛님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죠? 하고 말이죠. 이 한마디에서 느껴지는 배려와 섬세함은 결코 가벼운 것이 아닙니다. 흔한 호칭인 여보, 자기야도 좋은 표현이지만 가끔씩은 이름의 존중을 얹어 불러줌으로써 이 사람은 나를 함부로 대하지 않고 늘 존중해주는구나 라는 감동을 줄 수 있습니다. 추가로 일부 부부는 서로에게 애칭을 붙여 부르기도 합니다. 예컨대 꿀벌, 햇살이, 감지기 등 다소 귀여운 별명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중년 부부라고 해서 이런 표현이 전혀 어울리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아기자기한 애칭은 나이가 들어갈수록 더 귀중한 유희가 될 수 있습니다. 누구나 마음속에 어린아이 같은 순수함과 장난기를 갖고 있고 그 부분을 살짝이라도 건드려주는 호칭은 상대방의 마음을 간질어주고 기분 좋은 웃음을 자아내게 합니다. 다만 과도하게 어색한 별명이라면 상대방이 당황스러워할 수 있으니 두 분이 충분히 상의해보고 서로에게 맞는 애칭을 찾아보시는 것이 현명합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결코 강요해서는 안 된다는 점입니다. 호칭이라는 것은 언어적 습관이라 처음에는 익숙하지 않은 표현을 억지로 사용하려다 보면 서로가 어색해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 약간의 여유를 갖고 천천히 시도해보되 상대방이 정말로 편안하게 느끼는지 혹은 민망해하거나 불편해하는지 세심하게 살펴야 합니다. 한편 아내분을 지칭할 때 공식 석상 혹은 가족, 친지들 앞에서 내 리더님, 우리 집 대표님 등 약간의 농담을 섞어가며 부르는 경우도 있습니다. 언뜻 들으면 과장된 농담 같지만 이러한 호칭 속에 나는 저 사람의 의견을 존중하고 그를 인정한다는 메시지가 담겨 있다면 이는 아내의 마음을 한층 더 따뜻하게 해줄 수 있습니다. 단지 과시하려는 느낌이 아니라 진심으로 내 배우자를 높이 평가한다는 마음이 전제되어야 합니다. 또한 때때로 어떤 남성분들은 아나님이 아내에게 너무 익숙해져서 굳이 특별한 호칭이 필요 없는데 뭐라고 생각하시기도 합니다. 그러나 여기서 잠시만 시선을 돌려 과거 결혼 초기를 떠올려 보면 어떨까요? 그 시절에는 작은 말 한마디에도 설레고 상대의 말투가 조금만 달라져도 그 의도를 궁금해하며 가슴이 두근거렸지 않으셨나요?
그런 소소한 설렘을 지금도 다시 살려볼 수 있다는 것이 호칭 변화의 강력한 장점 중 하나입니다. 애초에 사람들이 연애 초기에 다양한 애칭과 말투, 호칭을 사용했던 이유는 그 설렘과 즐거움을 더 키우기 위함이 아니었나 생각됩니다. 아울러 중년을 지나며 부부간의 갈등이 깊어지거나 좌우간에 식어가는 감정을 느끼는 분들이 있다면 호칭을 통해 상황을 반전시켜볼 여지가 있습니다. 물론 호칭만으로 모든 문제가 해결되지는 않겠지만 나의 관점이 조금 달라지고 있음을, 그리고 상대방을 조금 더 배려하고 애정어린 눈으로 바라보고 있음을 분명하게 드러낼 수 있는 제스처가 호칭의 변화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짧은 단어이지만 그 단어에 담긴 메시지가 의외로 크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평소에 "아, 당신은 왜 그렇게 해라며 짜증 섞인 말투로 일관하셨다면 오늘부터는 우리 인생 동반자님 이 부분은 혹시 이렇게 하면 어떨까요? 라는 식으로 살짝 바꿔보세요. 비록 한 번에 큰 차이가 생기지는 않더라도 이런 표현들이 쌓이다 보면 분명 서로에게 도착하는 감정의 진폭이 달라질 것입니다. 일상 속에서 수없이 주고받는 대화들, 작은 말투들, 가벼운 호칭들이 모여 결국 관계의 색깔을 결정짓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특히 내 여신의 인생의 햇살, 내 마음의 달빛 등 다소 낯뜨거운 표현도 때로는 중년 부부에게 꽤 효과적인 분위기 전환제가 될 수 있습니다. 물론 신중하게 상황과 상대방의 반응을 살펴야 하겠지만 의외로 이런 표현을 들은 아내분이 웃음을 터뜨리며 당신도 참 귀엽네 하고 재치있게 답해줄 가능성도 높습니다. 그 순간 잠시나마 서로가 다시 젊어진 느낌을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누구나 마음 한구석에는 나도 아직 사랑받고 있구나, 나도 누군가에게는 존경받고 소중히 여겨지는 존재이구나 라는 확신이 필요합니다. 호칭은 그 확신을 심어주는 가장 기본적이지만 강력한 방법 중 하나입니다. 결국 우리가 평소에는 그냥 지나쳤던 사소한 단어 선택이 실은 상대방의 마음에 큰 파동을 일으킬 수 있으며 더 나아가 두 사람의 관계를 재점화할 수 있는 불씨가 됩니다. 저는 이것을 언어적 애정 표현의 힘이라고 부르고 싶습니다. 현대사회에서 우리는 참 많은 정보를 접하고 많은 말을 주고받지만 정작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 어떤 언어를 선택해서 쓰고 있는지는 종종 무심코 지나치기 쉽습니다. 그러니 이제부터라도 조금 더 의식적으로 조금 더 섬세하게 상대방의 마음을 두드리는 호칭을 사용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물론 이러한 변화가 단기간에 엄청난 변화를 가져오지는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작은 시도, 작은 습관의 변화가 쌓이고 쌓여 결국은 큰 결실로 이어집니다. 마치 매일매일 정성껏 물과 영양분을 준 화분의 꽃이 어느 날 갑자기 활짝 피어나듯이 언어와 태도의 작은 정성이 언젠가 크게 만개해 부부관계를 더 아름답고 돈독하게 해줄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그리 거창한 준비 없이도 가능합니다. 마음에 드는 호칭 하나를 정하고 오늘부터 실천해보는 것으로 충분합니다. 나아가 이런 호칭의 변화와 함께 서로가 가까이 앉아 솔직하게 대화하는 시간도 가져보면 좋겠습니다. 예를 들어 내 리더님이라고 불러드렸을 때 기분이 어떠셨나요?
라거나 제가 요즘 들어 당신을 더 존중하고 애정 표현을 많이 하려고 하는데 불편함은 없으신지요? 라는 질문을 던지는 것이지요. 이렇게 소통하다 보면 어쩌면 상대방이 무척 기뻐하고 있었으나 서툴러서 표현을 못했을 수도 있고 혹은 조금은 더 은은한 표현 방식을 선호한다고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건 두 분이 함께 고민하고 함께 호칭 문화를 만들어간다는 점입니다. 종합해보면 사랑하는 사람에게 쓸 수 있는 호칭은 무궁무진합니다. 내 사랑, 내 전부, 인생의 동반자, 우리 집 최고 자문가님 등등 우리는 언어적 재치를 조금만 발휘하면 서로를 웃게 하고 마음을 따뜻하게 만들 수 있는 표현을 얼마든지 찾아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작은 단어 하나가 때로는 관계에 지친 마음을 다시금 밝게 비춰주는 소중한 등불이 되기도 합니다. 언어란 원래 사람 사이를 이어주는 다리이자 감정을 밝히는 빛 같은 존재니까요. 마지막으로 이 글을 통해 많은 분들이 나도 지금부터라도 아내 혹은 남편에게 좀 더 따뜻한 호칭을 사용해봐야겠다라는 작은 다짐을 가져주신다면 더 바랄 것이 없겠습니다. 아마 처음에는 익숙하지 않으실 수도 하시고 왜 이리 민망하지라는 생각에 웃음이 터지기도 할 테지요. 하지만 그 민망함마저도 나누는 것이 부부의 재미가 아닐까요? 나중에는 그때 내가 이상한 호칭 썼던 거 기억나냐며 둘이 크게 웃을 수 있는 추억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제는 호칭의 소중함을 조금이라도 인지하셨다면 부디 이를 계기로 서로를 더 많이 더 자주 더 포근히 불러주길 추천드립니다. 그 호칭 속에는 분명히 나이가 들어도 서로에게 설렘과 행복을 선사할 수 있는 신비로운 힘이 존재하니까요. 어떤 분들은 말합니다. 배우자를 오래 봐서 이제 더 이상 특별할 게 없는데 하지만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마음의 눈을 다시 뜨면 우리는 매일 조금씩이라도 변하고 성장하고 새로운 모습을 발견하고 있으니까요. 그 발견의 즐거움을 호칭에 담아 표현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중년이라는 시기는 단지 인생의 하프타임이 아닙니다. 오히려 이제부터가 정말로 서로를 더 잘 알고 더 풍부하게 사랑하며 더 성숙한 애정을 나눌 수 있는 절호의 시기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성숙한 애정의 시작점이 될 수 있는 것 중 하나가 바로 예쁘고 다정한 호칭입니다. 지금 이 순간 여보라고 부르고 싶으셨다면 한 번 더 말을 치장해 내 보석 같은 사람이라 부르는 것은 어떨까요? 그 작디작은 차이가 여러분의 내일을 훨씬 더 빛나게 만들 거라 확신합니다. 추가로 조금 색다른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어떤 분들은 호칭을 통해 상대방에게 유머 감각을 어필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오늘도 우리 집의 재무 담당 최고 책임자님께 감사드립니다. 덕분에 가계부가 든든하네요 라고 가볍게 말해보시는 거죠. 겉으로 보면 우스갯소리처럼 들리지만 그 안에 깔려있는 메시지는 나는 당신의 역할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고 그것을 인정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상대방은 이를 통해 자신의 헌신과 노력이 분명히 보상받고 있음을 느낍니다. 그냥 돈 좀 아꼈어 라고 퉁명스럽게 말하는 것보다 훨씬 부드럽고 동시에 애정 어린 방식 아니겠습니까? 또한 가끔씩은 오래된 기억을 불러일으키며 그 시절의 호칭을 다시 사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예컨대 연애 초기에 사용하던 자기야 애기야 같은 다소 어린 티가 나는 호칭이 있다면 지금 중년 시기에 다시금 꺼내보는 것이지요. 그때를 회상하면서 그 시절 우리가 참 풋풋했지 않나요? 애기야라고 살짝 장난스럽게 이야기하면 결혼 생활의 풍파 속에서도 잠시나마 과거의 설렘과 순수함으로 돌아갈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어쩌면 상대방은 그 호칭을 들은 순간 우리가 이렇게 오랜 시간을 함께 했구나라는 묘한 감동에 젖어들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호칭은 현 시점의 애정뿐만 아니라 과거의 추억을 환기시키는 타임머신 역할도 충분히 할 수 있다고 봅니다. 아울러 미래를 향한 기대감을 심어줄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나는 앞으로도 당신을 평생 내 영원한 모델님으로 모시고 싶어요 라는 표현도 가능하겠지요. 조금 오글거릴 수 있지만 때때로 이런 오글거림이 관계를 활기차게 만들고 중년 부부에게 일상에서 잘 느끼지 못했던 색다른 자극을 선사합니다. 그러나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어떤 호칭을 택하든 거기에 담긴 태도와 진정성이 가장 중요하다는 사실입니다. 말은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말 속에 진심이 담겨있지 않다면 상대방은 금방 눈치채고 맙니다. 따라서 언제 어떻게 어떤 분위기에서 어떤 표정과 몸짓으로 호칭을 건네는가도 함께 고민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무뚝뚝한 얼굴로 억지로 당신은 나의 여신이십니다 라고 말하면 오히려 상대방이 저게 무슨 소리지 저 사람 기분이 나쁜 걸까 라고 의아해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상대방을 진정으로 귀히 여기고 마음에서 우러나온 미소를 동반한다면 똑같은 문장도 훨씬 더 따뜻하게 전달됩니다. 한편 우리가 호칭의 변화를 고민할 때 자녀들이나 주변 사람들의 반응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자녀가 있는 중년 부부라면 아이들 앞에서 서로를 존중하는 호칭으로 부르는 것이 자녀 교육에도 좋습니다. 예컨대 엄마가 아니라 저희 집의 가장 멋진 플래너님께 한번 물어보자라고 아빠가 말한다면 아이들은 너 아빠가 엄마를 그렇게 부르네 하고 신기해할 것입니다. 그런 작은 에피소드가 쌓이며 아이들 역시 자연스럽게 아, 부모님은 서로를 존중하시는구나, 나도 이런 태도를 배워야겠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친구들이나 지인들 앞에서 배우자를 조금 더 부드럽고 애정 어린 호칭으로 부르는 것은 서로 간의 관계를 다시 한번 확실히 확인하는 계기가 됩니다. 이분이 제 인생의 파트너십 전문가시조라고 남편이 아내를 소개하면 주위 사람들은 미소를 지으며 와, 이 부부 되게 사이좋다며 부러워할지도 모릅니다. 동시에 아내분은 아이 사람이 나를 이렇게 표현해주는구나 하며 마음 한편이 뭉클해질 수 있습니다. 이런 장면들을 여러 번 쌓아간다면 부부 사이에 긍정적이고 달콤한 기억들이 차곡차곡 쌓여 어지간히 힘든 순간에도 그것들을 꺼내보며 위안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무엇보다 호칭이 바뀌고 그 호칭 속에 담긴 애정의 농도가 더 진해지는 것은 그 자체로 두 사람 사이의 소통벽을 낮춥니다. 말하자면 어떻게 하면 좀 더 즐겁고 서로에게 유쾌하며 동시에 진지한 감정을 전할 수 있을까? 일 끊임없이 고민하게 되고 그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의사소통이 활발해집니다.
중년 부부에게는 때때로 대화가 단순히 생활정보 교환에 그치곤 하는데 호칭이라는 작은 디테일에 신경 쓰기 시작하면 오늘은 어떤 말로 표현해볼까 하는 자그마한 설렘이 생길 수도 있지요. 더 나아가 우리가 서로의 이름을 다정하게 부르거나 혹은 사랑스러운 별명을 활용할 때 뇌에서도 행복감을 증진시키는 호르몬이 분비된다는 연구 결과들이 있습니다. 이는 긍정적 감정을 돋우고 스트레스 해소에도 일정 부분 기여할 수 있다고 합니다. 물론 이런 과학적 근거가 없다고 해도 사랑하는 사람의 다정한 목소리에 기분이 좋아지는 건 너무도 당연한 일 아니겠습니까? 호칭이라는 주제는 듣기에 따라 사소해 보일 수도 있으나 사실은 아주 깊고 넓은 의미를 품고 있습니다. 마음을 담아 부르는 그 말 한마디에 우리는 상대방을 향한 존경, 감사, 애정 그리고 연대감을 온전히 실어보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매개로 하여 부부 사이의 신뢰와 사랑이 점차 굳건해지리라고 저는 믿습니다. 혹시 지금 이 글을 읽는 중년 남성분들께서 그냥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 안 해도 별로 좋아하지 않을 것 같은데 하고 망설이신다면 일단은 부끄러움을 잠시 내려놓고 조심스럽게 시도해보시라고 권하고 싶습니다. 극적인 장면을 연출할 필요 없이 조용한 저녁 시간에 요즘 들어 더욱 당신이 소중하게 느껴져서 특별한 호칭으로 불러보고 싶다 하고 말을 꺼내보시면 어떨까요? 그 자체로 진심이 전해진다면 아내분도 크던 작던 설렘을 느끼고 나도 당신을 이렇게 부르고 싶어요 라며 마음을 열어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울러 혹시 현재 다소 갈등을 겪고 있거나 마음의 거리가 생겨버린 부부가 있다면 호칭을 통해 서서히 관계 개선을 모색해보는 것도 방법입니다. 상대방이 화가 난 상태라면 당장 여신님이라고 부른다고 해서 모든 게 해결되지는 않겠지만 적어도 상대를 향한 존중과 화해의 의지를 표현할 수는 있습니다. 제가 많이 서툴렀습니다. 하지만 당신은 여전히 제게 너무나 귀한 분이라는 걸 다시금 깨달았어요 라는 뉘앙스를 담아낸다면 적어도 싸늘했던 분위기가 조금은 누그러질 수 있지 않을까요? 이처럼 호칭은 단순히 입에서 나오는 언어가 아니라 두 사람이 직조해 나가는 관계의 실타래 한 가닥 한 가닥이라 할 수 있습니다. 중년 시기에는 더욱 더 그 가치가 돋보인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아이들도 어느 정도 자라거나 독립을 준비하는 단계일 수 있고 부부만의 시간이 조금씩 늘어나기도 합니다. 그 시점에 부부가 서로를 새롭게 다시 발견하고 상대가 어떤 존재인지를 재인식하는 데 있어 호칭만큼 쉽게 시도해 볼 만한 것도 드물지 않을까요? 끝맺음하면서 저는 여러분께 이렇게 제안드립니다. 오늘 집에 돌아가 아내분을 볼 때 혹은 내일 아침에 일어나 처음 건네는 인사를 할 때 평소보다 한 박자 더 따뜻한 말투와 함께 색다른 호칭을 써보세요. 처음엔 당혹스럽게 느껴지거나 도대체 무슨 바람이 불어서 그래? 라는 질문을 받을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그 작은 시도가 쌓여서 결국은 더 단단하고 애틋한 관계를 만들어줄 것이라고 저는 굳게 믿습니다.
혹여 반응이 미적지근하더라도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진심을 전한다면 언젠가 분명 서로가 마음속에서 환한 미소를 지을 날이 올 것입니다. 항상 그렇듯 중요한 건 일관성과 진정성입니다. 딱 한 번 분위기 내고 마는 호칭은 이벤트일 뿐이지만 꾸준히 사용하는 호칭은 우리 둘만의 언어가 됩니다. 그리고 그 언어는 중년 이후의 삶에서도 계속해서 두 분 사이를 이어주는 튼튼한 다리가 되어줄 것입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이 글이 조금이나마 서로를 향한 따뜻한 시선을 회복하는데 도움이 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저희 문목요약 채널은 앞으로도 여러분의 행복한 삶과 깊은 애정이 가득한 가정생활을 응원하겠습니다. 부디 구독과 좋아요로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언제든지 궁금한 점이나 나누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시면 주저하지 마시고 보내주세요. 그럼 부부가 서로를 부르는 호칭 안에 담긴 무한한 가능성을 믿으며 여기서 글을 마치겠습니다. 추운 겨울이나 무더운 여름날에도 그 작은 말 한마디가 큰 온기와 청량감을 선사해 줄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부디 건강하십시오. 그리고 늘 서로를 향한 따뜻함을 잃지 않으시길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